알로하. 안녕하세요. 하와이 김삼촌입니다. 제가 목소리가 조금 잠겼죠? 왜냐면 지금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새벽서부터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어, 오늘 제가, 어, 매주 월요일 아침마다 하는 골프 모임이 있어요. 근데 그 골프 모임을 가려면, 어, 오늘 하는 장소는 제가 사는 곳에서 정반대쪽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어, 서쪽에 살고 있고요. 그래서 멋진 노을을 볼 수 있는 곳이고, 오늘 가는 곳은 완전 동쪽이에요. 그래서 멋, 멋진 일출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겸사겸사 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일출도 보여드릴 겸, 어, 일찍 떠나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셔서, 어, 하와이의 멋진 일출 함께 구경해요. 자, 그럼 떠나겠습니다. 오늘, 어, 가는 골프 코스 이름은요, 하와이 카이 골프 코스예요. 그렇게 뭐 이렇게 좋은 코스는 아닌데요. 어, 그래도 한인들한테는 굉장히 많이 알려진 코스라고 하, 합니다. 아무래도 주인분이 한국분이셔서 그런지, 어, 한인들을 많이 거기 그 코스에 가면, 어, 뵐 수가 있어요. 코스 위치랑 코스, 어, 경치 그런 건 다 좋은데, 어, 아쉽게도 관리가 잘 안 돼 있어 가지고 그렇게, 어, 즐겨 찾는 곳은 아닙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좋은 골프 코스들이 제가 사는 이쪽, 어, 서쪽에 다 있어요. 대표 코스로, 어, 코올리나, 그리고 카폴레이, 호아카레이, 그리고 에바비치 다 좋은 코스인데요. 다 저희 집, 어, 이쪽 서쪽에 있어요. 그래서 만약, 어, 하와이 오셔서 골프 좋아하시고 골프 투어 같은 걸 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 서쪽에 계시는 게 편할 수 있겠어요. 오른쪽은 지금 바다고요. 많은 분들이 새벽인데도 어, 일하러 나가십니다. 하와이 분들은 대부분 운전 얌전하게 하는 것 같아요. 저도 항상 큰 도시에만 살았었는데 하와이 이사 오기 전에는 어, 저도 하, 하와이로 이사 온 후로는 굉장히 운전 습관이 바뀌었어요. 항상 오른쪽에서 주행하고 speed limit 지키고 그리고 바쁘신 분들 항상 양보해드리고 그럽니다. 지금 어두워가지고 뭐 보여드릴 건 없고요. 또 이렇게 가다가 좀 어, 보여드릴 거 있으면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안전 주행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봬요. 이제 거의 다 도착해 가요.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아, 아, 여기 한번 들렸다 가요, 우리. 여기가 한국 지도마을이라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한국 지도 같이 생겼다고 그래가지고 한국 지도마을이라고 그렇게들 어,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한국 지도 같은지 아닌지는. 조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불 반짝반짝거리죠. 저기가 코코헤드인데 어, 사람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해돋이 보러 가는 것 같아요. 저는 다시 운전하겠습니다. 제가 일출 보는 곳 도착했어요.
다행히 바람이 그렇게 세게 불지 않아서 여기 바람 막 세게 불면 위험하, 위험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일출이 좋으세요? 노을이 좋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노을이 좋아서 서쪽에 살아요. 근데 이렇게 가끔 와서 일출 보면 또 너무나 아름답네요. 어, 색이 완전히 오렌지 빛이 나네요. 이곳은 할로나 블로우홀이라는 곳이에요. 저 밑에 보시면 조그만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에서 어, 파도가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물이 뿜어져 나와요. 그래서 그런 곳을 blowhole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곳이 하와이에 여러 군데 있어요. 근데 아마도 여기가 가장 유명한 곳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파도가 세지 않아서 물이 뿜어나오지가 않네요. 저기가 샌디 비치예요. 아침에 일출 보기 가장 좋은 곳이에요, 이곳이. 아직도 해가 뜨려면 십오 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골프 약속이 있어서 이젠 가봐야 돼요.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잠시 후에 봬요. 골프장 도착했더니 해가 떴네요. Good morning. Nice morning.
Beautiful.
So we are heading to the first hole.
Uh, yeah, we're playing off first.
저랑 오늘 같이 치는 그렉인데요. 그렉은 어, 뮤지션이에요. 하와이 이렇게 호텔 가면 막 음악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하와이 유쿨렐레 하면서 그런 뮤지션이에요. 하와이에서 꽤 유명하신 분이에요. Hey Greg, say hi to my subscribers. <laughs> Aloha.
Morning.
Good morning.
Morning.
Say hi. Aloha. Good morning. Aloha. Alright guys, have fun.
You too. Play good. Play good.
다 우리 친구들이에요.
Another round.
어, Morning, Mikey. Let's do it. Let's do it.
Good morning, Mister Young.
<laughs> 저희와 함께 라운딩할 친구들. 마이키도 어, 뮤지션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앉은 어, 여성분은 아우로라인데 어, 젊은, 젊은 시절에 훌라, 하와이 훌라춤 챔피언이었어요. 저랑은 정말 가족같이 지내는 친구들이에요. 자, 그러면 골프 치겠습니다. 오! Good start.
Everybody join in.
Good shot. Right in the middle.
Right in the middle.
So Thursday?
Um, it's gonna be just right when we get in. I'm gonna stop and some beer too. At least I feel like it. Maybe not when I get there.
So who's playing on Thursday?
Oh, I don't know. Mike was just mentioning it.
Mike, me, you, who else?
I don't know. He just mentioned it. I don't know. I don't know anything about it.
You're dancing. Oh! Oh! You almost got it! Yeah. Oh my, are you serious? Oh, no way! No way! Wow. Are you serious?
You have to take a picture of it.
Wow, what is...
Yep.
망고 tree 정말 크네요.
And this is the ulu tree.
와, what is it?
Ulu.
울? 어.
This is from the Grammys. This and that.
어허.
And this is the first hoku.